사랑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하루 한 장에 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께 볼 말씀은 욥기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나 화면에 나온 자막을 통해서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 칠백구십삼 쪽에 있는 욥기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가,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아멘. 욥기 삼십삼 장 말씀에서는 예언자가 고난받는 사람에게 호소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예언자의 음성에 반드시 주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욥에게 들으라고 요구하는 까닭은 자신이 진실하고 하나님의 영에게 지음을 받았으며 진지하고 동정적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욥의 고소에 반드시 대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과는 달리 엘리후는 욥에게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욥은 은밀하고 드러나지 않은 죄가 있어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그것도 여러 방식으로 말씀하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엘리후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두 방식을 설명하고 있는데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양심의 소리를 말씀하시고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말씀하신다며 엘리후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이 죄책감을 느끼는 양심의 고통을 통해 말씀하시던지 고난의 아픔을 통해 말씀하시던지 사람들을 구덩이에서 건져내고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주시려고 수없이 반복해서 말씀하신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바로 이러한 고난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욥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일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가 고난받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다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며 나의 고난이 하나님의 목소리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고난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목적이 의롭게 되고 또한 내가 죽음에서 구원받아 생명으로 회복되는 것이 목적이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언자의 목소리에 반드시 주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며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고난 가운데에서 고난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그 음성이 교만하지 않도록 욥을 지켜주는 은혜로운 일을 하게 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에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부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또다시 겸손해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며 한 번도 침묵하시지 않으셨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말씀하시고 있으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었사오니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합니다.